자, 박근혜 대통령님, 북한 남침 땅굴의 진실입니다. 땅굴 찾아 파괴하라 통수명령을 위한 남굴사 구국기도에 부족하지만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제가 이렇게 메고 있는 이 띠는 제가 지난 그 남침 땅굴을 통해서 10년 동안 제가 아스팔트 보수 활동을 하면서 김정일 그리고 김정은 독재 공산정권을 끝장내야 된다. 그래서 저희들이 임진각에서 대북 전단 삐라도 뿌리고 또한 억압과 고통 속에 있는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초코파이를 엄청 많이 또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띠가 저 사무실에 오늘 있는 것을 보면서 제가 오늘 한번 메어봤습니다. 그리고 북한에는 약 30만 이상 정치범들을 가둔 그 정치범 수용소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정치범 수용소도 이제는 정말로 김정은 공산정권의 심판으로 해체가 되고 거기에 억압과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정말로 70년 전에 우리가 일제 36년에 식민지에서 상상할 수 없는 정말로 독립이 될 수 있을까? 조선의 독립이 될 수 있을까? 그러나 1945년 8월 15일 조선은 독립이 된 것은 저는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역사의 70년이 바로 2015년입니다. 저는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저 궁정 땅에도 70년 후에 2015년 김정은 공산정권이 심판받고 저들에게도 영원한 생활의 자유, 신앙의 자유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김정은 공산정권 심판하고 북한 동포들에게 정말로 세계 역사에서 그들에게도 남은 인생 정말로 대한민국처럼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권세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저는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북한 인권에 관련된 찬양의 시가 바로 그날이라는 그 찬양의 시가 있습니다. 제가 이 찬송을 북한 인권 집회를 하면서 부를 때에 그날따라 비가 많이 왔어요. 비도 눈물이 됐고 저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도 눈물이 되었던 그 역사를 기억하면서 이 찬송을 통하여 다시 한번 잠자고 있는 한국 고개를 깨우고 싶습니다.
아멘.
정말 이 국가를 살리기 위한 이 애국 기도회가, 여러분 보십시오. 정말로 대형교회는 관심이 없어요. 그러나 땅굴의 진실을 외치고 있는 정말 우리 영락교회 남굴사 대표가 부족하지만 심호하고 있는 이 영락교회가 아마도 상징성이 있습니다. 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해외동포 우리 많은 크리스찬과 한국에 깨어있는 우리 기독인 여러분, 끝까지 우리 남굴사를 격려해 주시고 또 부족한 주의 종이 담임하고 있는 매송영락교회 작은 무리들에게 끝까지 여러분 중보로 기도해 주시기를 담임 목사로서 간곡히 부탁을 드리며 부족한 부분이지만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정말로 70년 후에 저 북녘 땅에도 자유를 주시고 대한민국에도 종북 세력에 의해서 자유가 무너져가는 이 어려운 환경을 주님 해결해 주옵소서. 그런 열망을 갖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나의 백성들, 절망과 굶주림에 갇힌 저들을 내 노예 살기 고통의 멍에에 매여 울고 있는 나의 자녀들, 나는 이제 일어나 그들의 멍에를 벗고 물 씻기기 원하는데 누가 내게 부르짖어 저들을 구원해 갈까? 누가 나를 위해 나의 사랑을 전할까? 나는 이제 높이 원하네. 나의 자녀들 살아갈 그날 기쁜 찬송 소리 하늘에 웃음소리 온 땅 가득한 그날. 하나님, 북녘 땅에 억압받고 있는 북한 동포들을 2015년에 적그리스도 집단인 김정은 공산정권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김정은이가 숨겨놓은 마지막 비밀무기인 남침땅굴의 진실을 규명케 하여 주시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성령으로 헌몽하셔서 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의 음성 들려주셔서 남굴사의 땅굴 진실의 귀를 기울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